야, 내, 내가 다리 해줄게.
오케이.
너 안 빠지게.
어?
알았지? 자, 오른쪽으로 가.
뭐야, 아직 못 붙잡았다. 응.
돌아. 그래.
아니 왜 어딜 잡으시는 거예요?
엉덩이. 향긋. 가자. 이제 협동왕. 내가 캐리해줄게.
오케이.
알았지?
오케이 오케이. 이제 진짜 해보자고.
우리, 우리 이 단계 가는 걸 목표.
아, 왜?
<laughs> 기다려봐, 내가 살려줄게. 기다려봐, 내가 살려줄게. 기다려봐, 내가 살려, 살려, 살려줄게. 기다려봐. 기다려봐, 내가 발 잡아줄게.
Hello,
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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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? 아, 내가 발로 차니까 날아가는구나.
나, 나, 나도, 나, 나, 나 차 줘봐.
어.
it's me.
아, 뭐야? 아, 잠깐 잠깐. 에이. 뭐야?
축이 앞으로 가야 된다고?
슉, 슉. 아하!
어, 어, 잘했어. 잘했어. 나 진짜 너만 믿는다.
아.
천천, 천천히.
아, 천천히.
천천히.
어, 어, 왔어, 왔어, 왔어.
천천히.
왔어.
어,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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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.
어, 당근, 당근. 당근 하나밖에 없나요? 맵당?
한, 한 개, 한 개.
한 개, 오케이, 한 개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어, 왔어, 왔어, 왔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갑시다, 갑시다.
잘했어, 잘했어.
아.
휴, 휴, 휴. 우리 얼음매까지 가는 걸 목표로 하죠.
얼음, 얼음, 오케이.
어. 자, 잘한다고?
슉. 오! 오! 당근!
안녕히 가세요.
오, 방금처럼 하면 되겠구만.
어?
알겠어요.
나 이, 이제 마스, 마스터했어. 이, 이렇게. 잠깐, 잠깐만. 도와줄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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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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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, 잡았어. 오, 오. <laughs>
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
아!
아니, 메나봐! 메나봐!
죄송해요.
너가, 너가 이러면 안 돼. 나 진짜 너만 믿었는데.
죄송해요. <laughs> 아니 왜 어딜 잡으시는 거예요?
엉덩이. 향긋하네요.
아니 그거를 이
여기까지만 같이 가. 놔, 놔, 놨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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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 밍추님 먼저 가봐. 한 사람씩 가자, 한 사람씩.
<laughs>
정말 가지가지 하시네요.
니 못하기만 해봐, 진짜.
<laughs> 아, 잠깐 잠깐 잠깐.
못하기만 해봐. 못해!
아니 레벨 삼이 삼이 맞는 거야 이거?
이게, 이런, 이런, 이런 게임이 아니었는데?
만렙이 혹시 오 아니에요 이거? 이런 게임이 아니라고? 그럼 뭐 어떤 게임인데?
그때 난 버스 타서 잘 몰라.
버스 탔다고? 내가 아!
근데 도저히 버스 못 타는 <laughs> 구간이 와서 끝났어.
음.
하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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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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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버스 태워줄게. 내가 버스 태워줄게. 오, 오, 먹었어, 먹었어. 오, 오, 어, 어.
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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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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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믿어봐. 힘 뺐어, 뺐어.
오, 오, 오.
됐다, 됐다, 됐다. 이대로, 이대로 갈까?
이대로 가자, 이대로. 슉, 슉.
가, 가, 가. 오케이, 오케이. 맞아, 맞아.
오, 넘어갔어, 넘어갔어.
나, 나 낀 거 같은데?
으잉? 아니, 벽을 놓으시면 어.
아, 아, 아,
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안전하게.
안전하게, 안전하게. 오, 오, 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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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됐다, 됐다. 잘하네. 자, 니, 니가 추진력을 줘, 나에게.
아!
<laughs> 너, 너, 그 코어 근육이 좋구나. <laughs>
아! 어, 뭐야? 땅 있네?
어, 뭐야?
어. 아, 여기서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?
있네?
잡자, 잡자. 잡아. 어. 아니, 땅은 놔야죠.
아, 미안. 오케이, 오케이. 당근, 이번, 이번 정도는 당근 포기해도 되죠?
어, 이거 가도 되는 건가? 오!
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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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갈 수 있어?
아!
아! 야! <laughs> 일어나!
아!
한 명은 위로 가고, 한 명은 밑으로 가자.
응.
너 위로, 위로 가는 거 시도해봐.
슉. 아하! 어, 뭐야, 가시 있는데?
거기, 거기 당, 거기 당근이 있을 거야.
없, 어, 없는 것 같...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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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잠깐, 잠깐, 잠깐. 슉! 야! 너무 잘한다, 인간적으로다가. 잡았고.
가자.
아하, 너무 잘한다.
조심, 조심. 아, 앞에도 깨시.
어어. 깨시.
응. 하, 할 수 있지?
먼저, 먼저. 나 당근 들고 있으니까 먼저 가보세요.
먼저?
<clears throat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네, 메나봐, 믿어.
어.
나도 믿어.
아, 아,
됐어. 아, 잠깐! 그대로 있어. 내가 잡, 잡아줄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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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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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어.
안 돼, 제발, 제발.
슉, 슉.
안 돼. 살아나!
이,
됐다!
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됐다. 가자. 가자. 믿어. 메나 믿어! 메나 믿어! 오케이, 오케이.
오, 나이스.
나 너무 부담스러운데? 어떡하지?
여기서 못 오시면 진짜 민갈통 되는 거예요.
아! 됐다!
아,
됐다. 아.
하, 이거 레벨 몇이야? 한 십사 되나? 어, 뭐야, 칠?
칠, 칠.
미친. 이제 레벨 칠이라고?
나, 나 메나 믿어?
슉, 슉, 슉.
슉! 아!
<laughs> 야, 당근 여기 있는데?
<laughs> 오! 어, 당근, 어, 뭐야.
<laughs>
그럼 나 저기 안 가도 되는 거잖아.
저기, 안 가나?
아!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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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<laughs> 피해였어.
어, 그냥 가도 돼, 그냥 가도 돼.
어, 그냥, 그냥 가도 돼. 저거는 맛보기인가?
아, 저 발판을 저렇게 활용해라. 아! 밍추님 방금 자려고 의도했죠?
네.
방금 살짝 멘트가 조용해지는 게 자려고 각 잡고 있는 거 다 보였어요.
<laughs> 네.
아!
<laughs> 삼 인 모드 있다고? 아, 와. 아, 아, 아.
아. 잡았다. 아! 어, 당근 때문에 안 죽었어.
기다려, 기다려.
당근 때문에 안 죽었어.
버텨, 버텨. 내가 잡아줄게.
어, 어, 어.
알았지? 버텨.
당근 때문에 살아있어. 당근 때문에.
버텨.
어.
버텨. 버텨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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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안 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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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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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안 돼! 어, 어, 됐다! 됐다! 발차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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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, 날아올라
우와, 아,
발차기 해봐!
아, 잡아, 오케이.
가자.
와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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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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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우리, 우리 합체! 우리 합체! 우리 합체! 기다려! 가지 마!
아!
야, 내가 못 잡았어!
어, 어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.
내가 쫓겨냈어! 잘했지!
오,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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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이대로 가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, 이대로 가.
어, 잠깐만!
어, 잠깐, 잠깐, 잠깐.
잠깐만.
어,
저, 잠깐만, 저, 잠깐만.
어, 잠깐 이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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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줘봐.
나 녹아? 위에 깨시 있는데?
어, 놔줘봐. 아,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그냥, 어, 여기서, 여기서 천천히, 어, 오케이.
알았어, 나왔어, 나왔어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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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어, 슉!
안 돼, 오케이.
어, 넘었어. 슉!
오케이.
아! 이제 밍추님만 오시면 돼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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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가, 가자, 가지 마.
슉. 오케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슉!
야, 내, 내가 다리 해줄게.
오케이.
너 안 빠지게. 알았지? 오케이.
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어!
오, 좋은데?
오케이. 뿅.
오, 다리 성능 확실하네. 잠깐, 잠깐, 잠깐.
뿅.
오이.
우- 우리 저기 <clears throat> 어떻게 어떻게 건너가?
야! 오, 왔어. 오.
됐다! 됐다!
됐다.
잘하는데?
<clears throat>
잘하는데?
당근이 어디 있느냐? 슉!
<clears throat>
여기, 어, 뭐야 이거. 슉! 당근.
저기 저기 있다. 오케이.
당근 잡았고.
오케이.
아, 뭐야, 뭐, 뭐 그거 밟으면 가시!
가자.
밟으면 가시. 아니, 매형 말했잖아요!
아, 이렇게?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밍추님은 당근 없으니까 올라오기 쉽잖아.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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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운가?
씨.
<laughs> 쉬, 쉬, 쉬운가? 어, 쉽잖아, 쉽잖아, 쉽잖아.
어.
잠깐만.
저, 저, 어, 저.
가시, 가시, 가시.
살, 살, 살살.
응.
내가 뒤로, 뒤로 가줄게.
슉! 아, 어. 슉! 아, 잘한다. 오. 아하! 들어간다요.
아씨, 부담, 부담스러워!
<laughs> 빨리 빨리 오세요. 빨리 빨리.
아니, 미안해, 잠깐만.
빨리 빨리 오세요. 빨리 빨리. 빨리 빨리 오세요. 빨리 빨리.
저기,
빨리 빨리 오세요, 밍추님.
잠깐만.
정말 느리시네요. 어머밤 밍추님.
아, 진짜 정말! 아, 정말!
오.
아, 정말! 아, 정말!
봐봐, 이렇게 이렇게 재촉하니까 빨리 오잖아.
너 다음에 두고 봐.
어?
어?
얼음.
오늘 여기 우리 목표였는데?
오. 아, 여기 미끄럽네, 저거.